신안 자연산 민어입니다. 싱싱하고 맛있는 수치민어고요. 오늘도 물량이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지금은 수치민어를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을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육칠미, 칠팔미, 팔구미 위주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싱싱하고 맛이 좋은 전복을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목포 참조기 갖고 왔습니다. 참조기 중에서 가장 맛있는 참조기는 바로 안강망배에서 조반 바라조기입니다. 굉장히 선도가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립니다. 안강망배 바라조기입니다. 그리고 사시미 병어 오늘도 갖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 굉장히 선도가 좋은 거 알 수가 있고요. 어, 횟감으로 가능하고 아니면 한 끼씩 드시는 걸, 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이 나가는 사시미 병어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늘 삼십미 병어도 갖고 왔습니다. 제수용 사이즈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삼십미 병어, 어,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아마 받으신 분들 만족을 하실 거예요. 안강망배에서 조업했고요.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는 삼십미 병어, 정말 싱싱하고 맛있는 병어입니다. 돌문어인입니다. 안도 돌문어고요. 이 킬로그램에 네 마리, 세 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돌문어 숙회로 드시면 맛있고요. 할새우입니다. 어, 국내산 할새우 이 킬로그램에 오만 구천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싱싱하고요. 그리고 참소라입니다. 어, 국내산 자연산 참소라가 이 킬로그램에 열 마리에서 열두 마리 전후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리비 같은 경우도 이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단위씩 판매합니다. 국내산 홍어 싱싱한 맛 중간맛 완삭 판매하고 있습니다. 건미역입니다. 완도 건미역이고요. 최상급입니다. 건다시마입니다. 완도 보길도 건다시마고요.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입니다. 열 마리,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간이 딱 맞아가지고 정말 인기가 좋고요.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 러시아산 코다리고요. 가공 국내에서 했습니다. 내장이 제거되어 있고, 어, 집에서도 손쉽게 코다리찜을 할 수 있습니다. 왕특대 부세굴비입니다. 어, 중국산이고요. 가공 국내에서 했습니다. 열 마리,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갈치 속젓입니다. 오백 그램도 같이 판매하고 있고요. 사 킬로그램는 업물 봉지로 갑니다. 어, 오징어젓하고 갈치 속젓 판매하고 있습니다.